저건 카타콤 입구로부터 뭔가가 튀어나왔어. 저게 트리스인가?
분노가 멈추질 않아. 하지만 그만큼 힘이 넘쳐 흘러. 좋아. 이걸 제어하기만 하면 나는 더 강해질 수 있어. 강해져서 언니의 곁으로 돌아갈 거야. 그러니
트리스! 기다려! 기다리란 말이다!
좋아, 바깥이다.
와, 신선한 공기다. 지하는 너무 어둡고 축축했다.
바보들아! 지금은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그 녀석을 쫓아가야 해!
트리스! 트리스는 대체 어디로?
자네들 무사히 나왔군.
망할 아버지! 트리스는, 그 녀석은 어디로 갔는데?
트리스는 파리 시내로 날아가 버렸어. 천리안으로 추적해본 결과 에펠탑 근처에 있는 것 같아.
완전히 통제 불능 상태였습니다. 설마 그곳에서 용의 영지를 전개하려는 건 아닐지.
그런 짓을 벌이면 시민들이 위험에 처할 거예요. 도시도 엉망이 될 거고요.
추적을 하고 싶지만 워낙 종횡무진 움직이고 있어서 좌표의 특정이 어려워. 미안하지만 팀을 나눠서 수색을 해줘야 할 것 같아.
어쩔 수 없네요. 알겠습니다.
너무 무리하지 마, 베로니카. 뒷일은 우리에게 맡겨.
응, 맡길게.
난 금방 옷 갈아입고 합류할게. 레비아 선배, 너무 걱정 말고 먼저 가 있어. 네, 반드시 트리스를 찾겠어요.
검은 양 팀과 늑대개 팀은 다른 루트로 향했다. 우리는 이쪽으로 향하기로 하지.
트리스 씨의 현재 위치에 대한 단서는 없는 겁니까?
클로저 여러분, 들리시나요? 제가 길을 안내해드리겠어요. 트리스가 있는 곳으로요. 트리스는 지금 개선문 방향으로 향한 것 같아요.
제게 하필이면 또 관광 명소로군.
얼른 가자고요. 이대로 가면 관광 명소가 용언니의 둥지가 되게 생겼으니.
그래요. 서두르기로 하죠.
잠깐만요. 저기 있는 저 아이는...
아, 아파하지 말아요. 가엾은 나의 일족. 제게 힘을 빌려주세요. 모든 건 우리 일족의 복수를 위해. 제가 당신들의 불꽃을 먹고 더 커질게요. 더 강해질게요. 그러니까... <laughs> 뭐냐 저건? 나쁜 여우 녀석이 다른 여우 녀석한테서 불꽃을 빼앗고 있다! 힘을 빼앗고 있어요. 같은 일족의 힘을. 이건 너무 끔찍해. 뭐가 잘못됐나요? 당신도 같은 편인 차원종과 싸웠잖아요. 나만 나쁜 애 취급하지 마요. 나쁜 건 당신, 나쁜 건 인간. 남 탓만 하지 마, 차원종. 레비아는 한 번도 그런 식으로 남 탓을 한 적이 없어.
유감이지만 말로 논파할 상황은 아닌 것 같네요. 녀석이 덤벼들 기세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아직이야. 더 불타오르겠어. 내 일족의 불꽃을 모두 터뜨려서.
요사스러운 여우 같으니 둔갑해도 소용없다. 네 약점은 알고 있으니.
각오해, 길달. 자, 아이기스, 지금이야! 아파. 아프단 말이야. 왜 계속 인간들은 우릴 괴롭히는 거야? 알아? 우리를 죽인 범인이 누군지? 너희야! 너희 인간들이 우리를 죽였어!
저 여우, 슬슬 맛이 가버린 것 같은데요.
무섭고 슬픈 목소리예요.
그러고 보면 길달은 이곳에 있는 다른 여우들의 불꽃을 흡수했어요. 어쩌면 그러면서 그들의 원념까지 흡수한 걸지도요.
원념이 자아를 잃어버리게 하고 있는 거군요.
동정할 마음은 없어요. 자기가 저지른 일이 있으니. 어라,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한 거지? 어지러워, 어지럽고 뜨거워. <laughs> 하지만 이걸로 됐어. 표식은 그려뒀으니까. 길달!
표식이라고?
다들 바닥에 주목해라.
이 발톱 자국들은 길달이 전투 중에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러고 보면 의미불명의 공격이 몇 번 있었어. 이 표식을 그리기 위한 위장이었나?
이걸로 일 하나는 끝. 다음은 저기 있는 미수가 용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기만 하면.
용의 영지가 다시 개방된 것 같군요.
성질 급한 아이네. 마음에 안 들어. 누가 선배인지 가르쳐주지 않으면 안 되겠지. 좋아. 가보자.
이 나쁜 여녀석! 어딜 도망가려는 거냐?
트리스 씨에게 향하려는 건가요? 그렇게 놔두진 않겠어요. 뭐예요? 뭐냐고? 왜 자꾸 날 방해하려는 건데? 저 트리스란 녀석도 차원종에 불과하잖아. 이건 차원종들 간의 일이니까 끼어들지 마!
트리스 씨는 단순한 차원종이 아니에요. 기다리는 가족이 있는 아이죠.
맞아! 그러니까 가족인 레비아의 곁에 보내줄 거야! <laughs> 레비아, 레비아, 레비아! 이젠 지긋지긋해! 나도 똑같은 차원종인데 왜 걔만 보살펴주고 난 이렇게 가축처럼 뿌려지고 있는 거야! 내 일족은 모두 전멸했는데 왜 아무도 지켜주지 않았던 건데! 레비아의 동생이란 녀석은 이렇게 모두가 나서서 지켜주려 하는데 말이야! 싫어, 싫어. 모든 게 다 싫어! 그러니까 다 불타버려!
뜨거워. 엄청난 열기야. 방울씨를 이용해서 어떻게든 길을 열어보죠. 제 뒤를 따라와 주세요.
저도 알기스를 전개하겠어요. 다들 길달의 뒤를 쫓아가요.
트리스, 부탁이야, 트리스. 내 부름에 응답해줘. 너는 그런 아이가 아니었잖아. 분노를 거두고 우리의 이야기를 들어줘.
자네, 괜찮은가?
네. 잠시 머리가 지끈거렸을 뿐이에요. 트리스가 자꾸 저를 거절하네요.
무리하지 말게. 우려했던 것과 같은 일이 벌어진 것 같군. 우리는 모든 것을 예측하고 신이나 마찬가지인 것처럼 굴지. 하지만 현실에선 늘 그런 우릴 비웃듯이 예상 밖의 일이 일어나. 인간이 할 수 있는 거라곤 그저 그런 변덕스러운 신에게 저항하는 것뿐.
그렇네요. 인간은 결국 그 정도의 존재일지도. 그렇게 달관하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이빛나 요원?
지금 저와 다른 연구원들이 대책을 세우는 중이에요. 인천 쪽의 연구원 중 한 분에게 이 일을 전달하고 의견을 구했어요. 통신을 연결시켜드릴 테니 그분의 견해를 직접 들어보세요.
잘 들리세요?
자네는 누구지?
만나 뵙게 되어 영광이에요, 슈나이더 교수님. 저는 김제리라고 해요. 유니온의 연구원이자 볼프의 친구죠.
주니어의 친구라니. <laughs> 그런 성질 고약한 아이랑 친구로 지내려면 고생이 많았겠어. 내가 아들 대신 사과하지.
<laughs> 아니에요. 볼프는 겉으론 쌀쌀맞게 굴어도 실제론 따뜻한 사람이에요. 누구보다도 책임감이 강하고요. 상황은 들었어요. 볼프와 다른 클로저들이 모두 위험에 처한 모양이네요. 원인은 트리스. 헤카톤 케일의 알로부터 부화한 그 차원종이 용의 영지를 전개한 것 때문이고요.
맞아요, 김제리 요원님. 무슨 방법이 없을까요?
이빛나 요원님한테서 트리스의 위상력 상태를 관측한 그래프를 받았어요. 18년 전에 나타났던 헤카톤 케일이 가지고 있던 것과 같은 형태의 위광이 포착됐죠. 그 위광은 알껍질에 잠지되어 있었고 그것이 파괴될 때 함께 발동한 것 같아요. 그래서 트리스가 부화함과 동시에 영향을 끼친 것 같고요. 일종의 세뇌라고 볼 수 있는데 그 원리라면 제가 개발한 코드 브레이커로 해제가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런 상황을 상정해서 만든 게 아니고 상대는 차원종이다 보니 어느 정도 조정을 한 뒤에야 사용할 수 있겠어요. 그쪽에 이빛나 요원님께 설계 방법을 전달했어요. 화상으로 미세 조정을 하면 곧 완성이 되겠죠.
으아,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 전 그렇게 손재주가 좋은 편이 아니라서.
희망이 아예 없는 건 아닌 거군. 클로저들이 그때까지 트리스를 막아주길 기대하는 수밖에 없겠어.
다들 부탁이에요. 트리스를 구해주세요.
됐다! 됐어요! 겨우 완성했어요. 아직 시험 동작도 안 해봐서 불안하긴 하지만 어쨌든 코드 브레이커가 완성됐어요.
이빛나, 정말이야? 코드 브레이커가 완성됐다는 거? 대단해. 이 짧은 시간에.
사실 전 별로 한 게 없어요. 이미 김제리 요원님이 다 세팅을 해둔 코드 브레이커를 이쪽에 마련해두셔서.
제가 한 거라고는 값을 좀 조정한 정도예요. 다만 이걸 쓰기 위해서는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이제 본론이 나오는 모양이군. 이야기해보시게.
그게 값을 무리하게 조정한 탓에 출력이 상당히 낮아진 상태예요. 지근거리까지 접근해서 사용하지 않으면 효과가 없을 거예요. 원래 코드 브레이커도 그랬지만 이 개조판은 더더욱 심할 것 같아요.
용의 영지를 해치고 저 살기등등한 트리스의 바로 옆까지 가야 한단 말이구나. 무리 아닐까?
저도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이 이상으로 출력을 증강시킬 수는 없어요. 애초에 저는 이런 기술직이 아니어서.
<laughs> 농담이었어. 이 정도를 가지고 우는 소리를 할 생각은 없어. 이보다 더 곤란한 상황도 많이 겪었으니까. 이 일은 내가 맡을게. 그 코드 브레이커를 나한테 줘.
베로니카 요원, 자네가 직접 가겠단 건가?
하지만 상대는 저 강력한 트리스인데.
물론 난 다른 클로저들에 비해 전투력이 떨어져. 하지만 지금 이 거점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는 그나마 나은 편이지. 그리고 내 천리안이 아니면 트리스의 빈틈을 노릴 수도 없을 거야.
일리가 있군. 부정하고 싶지만 말이야. 지금 상황에선 자네에게 맡기는 게 최선일 것 같네. 베로니카 요원. 부디 행운을 비네.
<laughs> 그쪽도 행운을 빌어. 좋아, 그럼 나가볼까? 레비아의 동생한테 멋진 첫인사를 해주러.